모든 공장 건물 외벽이 심각하게 파손되었습니다. 건물들은 종이처럼 찌그러져서 원래 상태를 잃었습니다. 삼백 킬로미터 퍼 아워를 넘는 강력한 태풍의 영향으로 많은 시설이 크게 피해를 입었으며 여러 건물의 지붕은 오직 구조대만 남은 상태입니다. 이 지역은 태풍이 직접 상륙한 해안가에 위치해 있어 충격이 매우 컸습니다. 손상된 지붕을 대형 방수천으로 덮어놓았지만 복구 작업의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전 직원이 만반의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풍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희는 보호 조치를 위해 끈으로 고정하는 등의 노력을 했지만 태풍의 힘이 너무 강해 피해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태풍의 흔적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일부 기업들은 생산 라인을 재가동하여 고객 납기에 맞춰 조업을 재개했습니다. 현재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은 기업들은 신속히 생산 복구에 나서고 있지만 추가 비용에 대한 걱정이 큽니다. 건축 비용도 상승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베트남 정부와 관련 당국의 지원과 조치가 필요합니다. 하이퐁 산업단지에 위치한 백사십여 개의 한국 기업들이 크고 작은 태풍 피해를 입었습니다. 정부의 실질적인 지원이 필요하며 직원들과 가족들이 겪고 있는 피해에 대한 대응도 중요합니다. 우리 기업들은 조만간 베트남 당국에 공식 공문을 보내어 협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